이 차를 살려면 대기기간만 한 6개월 이상 걸린단 말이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나도 추워졌는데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수원에서 근무하고 있으니까요. 뭐 시간 나실 때 차량 구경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싶습니다. 대체제가 없다. 즉, 이 차량을 대체할 자동차가 없기 때문에 유일무이한 자동차다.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바로 볼보의 SUV 자동차입니다. 이 볼보 자동차는요, 일단 라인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S60, S90, XC40, XC60, XC90까지 진짜 출시하는 모든 모델들이 핫한 인기 매물입니다. 인정하시죠? 하지만 오늘 준비한 대체제가 없는 자동차는요, 바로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이라는 최고 등급의 트림을 갖고 있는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중고차 딜러 생활을 하면서 이 볼보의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못 봤어요. 정말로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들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 볼보 디자인을 누가 만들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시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이 이쁜 디자인은 누가 만들었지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바로 한국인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디자인상까지 수상을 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볼보의 디자인을 바로 한국인이 만들었다니 뭔가 좀 국뽕이 차오르지 않나요? 네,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이 볼보 XC60 자동차는요, 출시할 때 당시 구매하려면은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줄 서서 기다려야지만 구매할 수 있었던 아주 핫하디 핫한 뜨거운 감자 같은 녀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 즉시 출고까지 가능하니까요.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의 내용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볼보의 장점부터 간단하게 현혹시켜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한국인이 만들었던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상까지 수상한 디자인이었고요. 두 번째로는요, 이 볼보 XC60이 신차가가 꽤나 비싼 녀석이에요. 한국에서는 이게 7,500만 원의 출고가를 가지고 있던 자동차였는데요. 이게 한국에서는 굉장히 싸게 판매했던 거라고 합니다. 스웨덴에서는요, 한국보다 2천만 원 비싼 거의 1억에 육박할 정도로 고가의 자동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자동차고요. 세 번째는요, 이건 뭐 이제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안전성. 솔직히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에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인데 이 볼보 XC60은 미국에서 실험한 충돌 테스트 평가에서 전 항목 유일하게 가장 높은 등급을 획득한 자동차라고 합니다. 이는 중형 럭셔리 SUV 가운데 가장 높은 평가까지 받은 유일무이한 자동차라고 합니다. 볼보. 간단하게 장점 설명드렸으니까요. 이번엔 제원 설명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2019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주행을 한 자동차고요. 아쉽게도 여기 본넷에 뭘 떨어뜨리셨나? 본넷 교체 하나만 들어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범퍼라든지 휀다 같은데 교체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자동차인데요. 특이하게 이 볼보 XC60은요, 터보랑 슈퍼차저가 같이 접목이 된 엔진을 갖고 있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이 차량 일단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차 출고가가 7,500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그냥 반을 뚝 잘라버렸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 3,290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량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확실히 글로벌 시장의 입맛에도 맞고 한국인 입맛에도 맞는 이 볼보의 디자인, 한국인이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일단은 볼보 자체가 승용차부터 SUV까지 패밀리 룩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패밀리 룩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을 거예요. 오히려 지금 한국에서 출시되고 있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요, 중구난방하잖아요. 이게 뭐 패밀리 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고유 아이덴티티가 없는데, 요 차량은요, 승용차부터 SUV까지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브랜드력이 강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D컷, T컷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LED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예쁘고 얄쌍하게 잘 빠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볼보의 이 엠블럼은요, 이제는 안전성의 대명사, 요거를 나타내고 있는 자동차잖아요. 전방부 옵션으로는요, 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장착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모델은요, 일단은 T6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밖에서 들었을 때도 차 자체가 굉장히 정숙합니다. 지금 마이크를 한번 가까이 대볼까요? 이게 진짜 시동을 켰나 싶을 정도로 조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와서 들으신다고 하면요, 차 정말 조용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측면부 전체적인 관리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일단은 산타페급의 크기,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타페급 크기에 일단은 관리 상태랑 디자인 자체는요, 뭐 무난무난합니다. 뭐 특별한 점도 없고 무난무난하지만 인스크립션 등급의 차량은 이 아래쪽에 레터링이 들어간다는 점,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시청해 주시고요. 휠 쪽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블랙 크롬과 무광의 휠 디자인 자체가 이뻐요. 정말로 잘 만든 한국인 칭찬드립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앞뒤로 뭐 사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똑같습니다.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이 XC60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패밀리카 용도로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차도 일단은 집중적으로 넣은 게 실내의 활용성, 요 점을 집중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야, 트렁크 넓이가 너무나도 넓어요. 용량 자체도 굉장히 넉넉하고 있고요. 일단은 6대4 폴딩된 모습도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요. 풀 플랫이 완벽하게 됩니다. 기가 막히지 않나요? 평탄화가 완벽하게 되기 때문에 이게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는 캠핑, 낚시, 차박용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 볼보 하면 뭐겠습니까? 바로 안전의 대명사지 않겠습니까? 손 같은 게 딱 이렇게 있을 때는 역시 볼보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야, 제가 또 한 번 놀란 게 지금 문 쪽 한번 비춰주세요. 이 문 두께가 와, 굉장히 무겁습니다. 문을 딱 열고 닫을 때 이게 쿵 하고 닫히는 모습이, 야, 이러니까 안전성의 대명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자동차인데요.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은요, 일단 이게 카라멜 톤의 시트가 전체적으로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해요. 밖에서 봤을 때도 이쁘지만 실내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고요. 이 스피커 크롬 라인과 이 센터 fascia 라인 자체가 이게 인스크립션 등급 최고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야, 요런 라인 자체가 너무나도 디테일적으로 잘 만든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인데요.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파노라마 선루프예요. 한번 개방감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일단은 선루프 작동 시에도 뭐 이음이나 소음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야, 확실히 파노라마 선루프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때 자녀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만한 옵션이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네요. 자, 이제 센터 fascia 디자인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 도어 트림 가운데 센터 fascia door trim 들어가 있는 스피커가 모두 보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피커의 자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디스플레이도 일단은 일자로 쭉 길게 빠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조작해 보면요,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다 터치 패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도 많은 옵션들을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조향 가변 전조등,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함께 진짜 없는 옵션을 찾는 게 더 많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고 풍부한 옵션을 함께 담고 있는 디스플레이 기능 보셨습니다.
자, 콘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잘 빠지지 않았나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게 만들었기 때문에 실사용 시에는 정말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볼보의 스타트 버튼, 돌려서 시동 끄고 돌려서 시동을 켜는 버튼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버튼, 조절 버튼과 함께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단 계기판 자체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는 아주 좋을 만한 편한 옵션들 다 담고 있는 자동차였습니다. 자, 2열로 넘어왔는데요. 제가 2열에서 설명드릴 때 가장 좋아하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바로 독립적인 에어컨과 함께 열선 시트, 2열에도 있어야 당연히 패밀리카의 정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해당 차량도 독립적인 에어컨 기능과 함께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옵션들은 다 장착이 되어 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ISOFIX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어린 자녀들 키우실 때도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딱 좋을 만한 자동차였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안전성의 대명사, 내 가족을 생각한다면 꼭 구매해야 될 브랜드죠. 볼보의 XC60 인스크립션 등급의 자동차였습니다. 휘발유 차량이어서 그런지 확실히 실내 소음 같은 것도 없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제격인 자동차였던 것 같고요. 아주 값싼 금액 3,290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보.